부담을 갖고, 예,
부담을 갖고. 자, 그러면 십육억 지원을 단독으로 결정했습니까?
아닙니다. 저,
누구와 협의해서 결정을 했습니까?
그래서 그때 얘기를 듣고 저와, 저와 같이 일하는 임원분께
임원들, 사장 아래에 있는 임원들과 의논했습니까?
아, 요, 이런 건, 이런 후, 동계 영재센터가 있는데, 네,
아니, 그러니까 누구하고 의논을 했냐고요? 그 밑에 있는 직원들과만 의논하고 삼성그룹의 어떤 사람과도 의논한 적이 없습니까?
임원, 예, 임원에게 검토해보라고 얘기를 전했습니다.
검토를 어느, 어떤 임원에게 검토하라고 지-, 얘기를 했습니까?
어, 저와 같이 일하고 있는
누굽니까?
어, 이영, 네,
삼성그룹 차원의 누구랑 의논했습니까?
저와 같이 제일기획에서 일하고 있는 임원입니다.
제일기획입니까?
네,
그룹 차원의, 그룹 차원과 얘기한 적 없습니까?
네,
김종 차관.
예.
그 삼성그룹 김재열 사장과 만날 때 김재열 사장하고 누구하고 나왔습니까?
네. 아, 지금 검찰 조사 중이지만은 말씀드리면은 그 제일기획 사장님은 아닙니다.
누굽니까?
다른 삼성 직원이 나온 것 같았습니다.
삼성 직원입니까?
근데 그 당시에 네.
그룹, 잠깐만요. 그룹 차원의 간부입니까?
아니 지금 저 원칙적으로 저는 그런 제안을 한 적이 없습니다.
없습니까?
네, 네.
없어요? 김재열 사장 위증했습니다. 그리고 김재열 사장이 전결할 수 있는 금액이 얼마입니까? 회사에서. 전결 규정이 있습니까? 스포츠 총괄 사장이죠. 맞죠?
네, 그렇습니다.
스포츠 총괄 사장으로서 자기가 결정할 수 있는 전결 금액이 얼마입니까? 전결 규정이 있습니까?
그거는 제가 결정, 후원을 결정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가장 방금 본인이 김종 차관의 선의의 말을 듣고 마음의 부담을 느껴서 결정하다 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누가 결정했습니까? 그럼 다시 묻겠습니다.
예, 그거를 그 동계 영재 센터를, 예,
아니, 그러니까 누가 결정했습니까? 십육억 후원을. 위증하지 마세요.
예,
누가 결정했습니까?
정확 삼성전자에서 후원을 했습니다.
누가 결정했어요? 전자, 전자 누가 결정했습니까?
네. 누가 저 결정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김재열 증인, 여기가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예.
본인이 전결 권한이 없지 않습니까? 십육억 정도 금액은. 그럼 삼성전자에 누가 누구에게 보고를 했고 그것이 미래전략실장입니까? 이재용 부회장입니까? 누굽니까? 삼성전자 누굽니까?
삼성전자의 글로벌 마케팅 그룹이라는 곳에서
글로벌 마케팅 그룹 누가 결정했습니까?
그 누가 결정했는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아니, 본인이 후원하지 않습니까? 십육억을. 본인이 결제 권한을 가지고. 그런데 누구한테 결제를 맡고 이 금액을 결제한지도 모릅니까?
제가 결제를 하거나 한 것은 아, 예.
아니, 결제가 아니고요. 십육억을 허락을 받았을 거 아닙니까?
그죠? 십육억을 단독으로 동계스포츠센터에 지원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누군가와 의논을 하고 그 사람의 허락을 득하고 십육억을 지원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누구냐고요? 군더더기 붙이지 말고 그게 누굽니까?
네. 상황을 말씀드리면은 제 저랑 같이 일하는 임원이 있, 어, 이영국 상무라고 있습니다.
누굽니까? 임원 누굽니까? 이영국 상무는 전결 권한이 얼마입니까?
네. 아, 이영국 상무에게 이, 이거를 후원할, 후원할 수 있는 데가 있는지 알아보라고 제가 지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요.
예.
그 십육억이라는 돈은 어느 구좌에서 어, 삼성그룹 기업 중에 어떤 그룹의 돈에서 나왔습니까? 제일기획입니까?
아닙니다.
어디입니까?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그럼 삼성전자의 상무가 결정했습니까?
네. 그,
이 김재열 사장 모른다고 모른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예.
젊은 분이 앞으로 창창한데 사업을 계속 해야 되는데 계속 우리 국민이 볼 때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숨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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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모습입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누굽니까?
정확하게, 그러니까 어느 부서에서 삼성전자 글로벌 마케팅에서 후원했다는 얘기는 사후 보고를 들었습니다.
아니, 본인이 지원해놓고 본인이 김종 차관으로부터, 김종 차관은 그걸 또 듣지도 못했다고 하지만 김종 차관으로 듣고 그것을 지원을 한 사람이 어느 부서에서 결정했는지도 모릅니까? 김재열 사장, 위증하지 마십시오. 지금 앞으로 사업을 하셔야 될 분인데 이 위증으로 엄청난 형사적 소추를 받습니다. 누굽니까?
제가 어느 부서에서 했는지는 아는데 삼성전자의 글로벌 마케팅으로 보,
누구, 어디, 어느 부서에서 했습니까? 글로벌 마케팅 부서 누가 결제했, 결제했습니까?
예, 그거는
십육억의 돈이 나가면 누군가 네. 결제했을 거 아닙니까?
제가 세부적인 것까지는 챙겨보지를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김종 차관을 만나서 김종 차관으로 그 얘기를 들은 거는 김종 차관은 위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두, 두 분 말이 틀립니다. 어느 분 말이 맞습니까? 김재열 사장. 분명히 김종 차관을 만나서 십육억의 요청을 받은 건 사실입니까? 만났습니까? 만났는데 어디서 만났습니까?
만났습니다. 만, 마,
어디서 만났어요? 어디서 만났습니까? 아실 거 아닙니까? 사업으로 만나신 분도 아니고 정부의 고위 관료를 만났습니다. 어디서 만났습니까? 어디서 만났습니까?
예, 네, 예.
김재열 사장,
지금 아마 정확히 기억은 제 기억을 더듬어 보면은 아마 저 시내에 있는 저 강북에 있는 저
알면서 얘기,
예,
말씀하세요.
또 시내 호텔에 일식 호텔에서 만난 것 같습니다.
위원장님, 저기 답변 기회를 조금 시간을 주고 주죠. 왜 답, 저기 질문 안 하더라고요.
예. 자,
누구와 누구의 결재로 어디서 김종 차관 만나서 그 제안을 받았는지 답변하세요.
김종, 제 기억에 맞다면은 플라자 호텔이었던 것 같습니다.
누가 십육억을 지원하라고 얘기했습니까?
자,
그때 금액에 대한 얘기는 전혀 없었습니다.
아니, 결재를 받은 당사자가 누구냐고요. 그 사람 이름을 얘기해 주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거기까지는 제가 챙겨보지를 못했습니다.
자, 장제원 의원 수고했습니다. 예.
한다고 모르는 하는 거 아닙니다. 젊은 분이 앞으로 창창한데 사업을 계속 해야 되는데 계속 우리 국민이 볼 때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숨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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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모습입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누굽니까?
정확하게, 그러니까 어느 부서에서 삼성전자 글로벌 마케팅에서 후원했다는 얘기는 사후 보고를 들었습니다.
아니, 본인이 지원해놓고 본인이 김종 차관으로부터, 김종 차관은 그걸 또 듣지도 못했다고 하지만 김종 차관으로 듣고 그것을 지원을 한 사람이 어느 부서에서 결정했는지도 모릅니까? 김재열 사장, 위증하지 마십시오. 지금 앞으로 사업을 하셔야 될 분인데 이 위증으로 엄청난 형사적 소추를 받습니다. 누굽니까?
제가 어느 부서에서 했는지는 아는데 삼성전자의 글로벌 마케팅으로 보고,
누구, 어디, 어느 부서에서 했습니까? 글로벌 마케팅 부서 누가 결제했, 결제했습니까?
예, 그거는
십육억의 돈이 나가면 누군가 결제했을까?
네.
그 삼성그룹 김재열 사장과 만날 때 김재열 사장하고 누구하고 나왔습니까?
네. 아, 지금 검찰 조사 중이지만은 말씀드리면은 그 제일기획 사장님은 아닙니다.
누굽니까?
다른 삼성 직원이 나온 것 같았습니다.
삼성 직원입니까?
근데 그 당시에 네.
그룹, 잠깐만요. 그룹 차원의 간부입니까?
아니 지금 저 원칙적으로 저는 그런 제안을 한 적이 없습니다.
없습니까?
네, 네.
없어요? 김재열 사장 위증했습니다. 그리고 김재열 사장이 전결할 수 있는 금액이 얼마입니까? 회사에서. 전결 규정이 있습니까? 스포츠 총괄 사장이죠. 맞죠?
네, 그렇습니다.
스포츠 총괄 사장으로서 자기가 결정할 수 있는 전결 금액이 얼마입니까? 전결 규정이 있습니까?
그거는 제가 결정, 후원을 결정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가장 방금 본인이 김종 차관의 선의의 말을 듣고 마음의 부담을 느껴서 결정하다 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누가 결정했습니까? 그럼 다시 묻겠습니다.
예, 그거를 그 동계 영재 센터를 예,
아니, 그러니까 누가 결정했습니까? 십육억 후원을. 위증하지 마세요.
예,
누가 결정했습니까?
정확 삼성전자에서 후원을 했습니다.
누가 결정했어요? 전자, 전자 누가 결정했습니까?
네. 누가 저 결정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김재열 증인, 여기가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예.
본인이 전결 권한이 없지 않습니까? 십육억 정도 금액은. 그럼 삼성전자에 누가 누구에게 보고를 했고 그것이 미래전략실장입니까? 이재용 부회장입니까? 누굽니까? 삼성전자 누굽니까?
삼성전자의 글로벌 마케팅 그룹이라는 곳에서
글로벌 마케팅 그룹 누가 결정했습니까?
그 누가 결정했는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아니, 본인이 후원하지 않습니까? 십육억을. 본인이 결제 권한을 가지고. 그런데 누구한테 결제를 맡고 이 금액을 결제한지도 모릅니까?
부담을 갖고 예.
부담을 갖고. 자, 그러면 십육억 지원을 단독으로 결정했습니까?
아닙니다. 저
누구와 협의해서 결정을 했습니까?
그래서 그때 얘기를 듣고 저와 저와 같이 일하는 임원분께
임원들, 사장 아래에 있는 임원들과 의논했습니까?
아, 요, 이런 건 이런 후- 동계 영재센터가 있는데 네.
아니, 그러니까 누구하고 의논을 했냐고요? 그 밑에 있는 직원들과만 의논하고 삼성그룹의 어떤 사람과도 의논한 적이 없습니까?
임원 예, 임원에게 검토해보라고 얘기를 전했습니다.
검토를 어느, 어떤 임원에게 검토하라고 지-, 얘기를 했습니까?
어, 저와 같이 일하고 있는
누굽니까?
어, 이영 네.
삼성그룹 차원의 누구랑 의논했습니까?
저와 같이 제일기획에서 일하고 있는 임원입니다.
제일기획입니까?
네.
그룹 차원의, 그룹 차원과 얘기한 적 없습니까?
네.
김종 차관.
제가 결재를 하거나 한 것은 아, 예.
아니, 결제가 아니고요. 십육억을 허락을 받았을 거 아닙니까? 그죠? 십육억을 단독으로 동계스포츠센터에 지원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누군가와 의논을 하고 그 사람의 허락을 득하고 십육억을 지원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누구냐고요? 군더더기 붙이지 말고 그게 누굽니까?
네. 상황을 말씀드리면은 제 저랑 같이 일하는 임원이 있- 어, 이영국 상무라고 있습니다.
누굽니까? 임원 누굽니까? 이영국 상무는 전결 권한이 얼마입니까?
네. 아, 이영국 상무에게 이, 이거를 후원할 후원할 수 있는 데가 있는지 알아보라고 제가 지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요.
예.
그 십육억이라는 돈은 어느 구좌에서 어, 삼성그룹 기업 중에 어떤 그룹의 돈에서 나왔습니까? 제일기획입니까?
아닙니다.
어딥니까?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그럼 삼성전자의 상무가 결정했습니까?
네. 그
이 김재열 사장 모르는
예.